일반적으로 판매되는 자외선 램프가 사백 나노미터의 파장을 지닌 자외선이라 살균 효과가 미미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외선 램프를 왜 사서 쓰는 건가요? 기분 만족인 건가요? 식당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컵 소독기도 자외선 램프인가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외선 램프는 형광등과 거의 같은 구조입니다. 다만 형광물질이 없어서 자외선이 가시광선으로 바뀌지 못하고 방출되는 것입니다. 자외선 램프가 방전될 때 띠는 색상이 약간 푸른색을 띠고 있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파란색으로 보이는 것이고 실제 자외선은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외선은 침투력이 약합니다. 그래서 실제 표면에만 살균 효과를 나타냅니다. 소독기 내부는 보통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는데 반사되는 측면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식기류에 많이 사용되는 것이 스테인레스인데 스테인레스는 녹이 슬지 않기 때문에 소독기처럼 항상 물과 접하는 기계류에 유리한 재질이 되겠습니다. 또한 일반 플라스틱은 유브이에 장시간 노출될 경우 색이 변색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스테인레스 재질을 사용하지 않았나 싶네요. 자외선이 균을 죽이는 주된 원리는 세균의 단백질 합성을 저해하기 때문입니다. 세균이 증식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단백질을 합성하지 못하면 세균의 라이프 사이클은 매우 짧기 때문에 결국 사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집에서 자외선 소독기를 사용하는 것은 관리를 잘 하셔야 합니다. 보통 아기 있는 집에서 젖병 소독용으로 자외선 소독기를 사용하는데 물이 완전히 건조되지 않은 식기류는 자외선에 의한 살균 효과를 보기 힘듭니다. 건조 기능이 함께 있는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건조 기능이 있는 제품은 전기 사용량이 크기 때문에 오래 사용하면 전기요금 걱정하셔야 합니다. 자외선은 파장에 따라 A, B, C로 나뉘는데 그 중에서 C가 살균력이 가장 높습니다. 가장 살균 효과가 있는 파장은 이백오십에서 이백육십 나노미터입니다. 자외선은 직접적으로 닿지 않으면 살균 효과가 있지 않습니다. 설명처럼 이 층의 컵으로 인해 아래층의 컵에 자외선이 도달하지 못한다면 효과가 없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자외선 컵 소독기는 자외선 램프뿐만 아니라 건조 기능까지 달려 있어서 고열로 균을 사멸시키기도 합니다. 일반적인 세균은 육십 도 이상에서는 대부분이 죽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외선이 인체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부위는 눈입니다. 자외선 램프를 눈으로 직접 십 초 이상 쳐다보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여름철에 햇빛에 의해 망막이 손상되는 것도 자외선에 의한 영향이 큽니다. 태닝 기계에 설치되어 있는 램프도 자외선이 맞습니다.
피부에 장시간 자외선을 접하는 것은 피부에 손상을 입히게 됩니다. 자외선은 피부암 등을 일으키는 유발물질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